지난 주말 성북동 일대는 온통 축제의 장이었습니다. 우리의 전통 궁궐 행사를 재현한 선잠제례와 25개 나라 음식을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전통과 현대 그리고 글로벌 축제가 어우러진 성북동 현장에 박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성북동 거리가 전통 행렬로 가득합니다. 경쾌한 대취타를 연주하는 취타대를 시작으로 아리따운 공주의 행차와 화려한 전통 문양이 돋보이는 가마 속 왕비까지. 과거로 돌아간 거리의 모습에 구경 나온 주민들의 눈과 귀가 즐겁습니다.
아, 여기서 오래 살았지만 오늘 처음 보니까요. 감회가 새로워요. <laughs> 우리 한국에 이런 전통 문화가 있었다는 거 좀 실감이 나요. <laughs>
행렬은 선잠 제례까지 이어집니다. 누에 농사의 풍요를 위해 조선시대 왕실에서 집전해온 선잠제향. 잠업을 주관하는 신을 모신 선잠단지가 위치한 성북구에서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양잠의 풍요를 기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그런 제사인데요. 성북구에서는 1992년부터 그걸 재현을 해서요. 약 지금 22회째 지금 치르고 있습니다.
선잠제와 함께 마련된 누에실 뽑기와 누에고치 체험 등 주민 참여 부스도 인기 만점입니다. 선잠제가 열린 후 성북동 거리에는 전 세계 갖가지 음식 냄새가 사람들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Mr. Kebap Show!
유럽과 중남미, 아프리카 등 25개 나라 100여 가지의 음식이 한데 모인 성북 세계 음식축제. 성북동에 밀집한 대사관저의 요리사들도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평소 접하기 힘든 이국적인 음식들의 향연에 나들이객들은 연신 지갑을 엽니다.
아, 근데 오늘 처음 케밥은 처음인데요. 아, 너무 맛있어요. 여러 나라의 음식을 접해볼 수 있는 기회가 돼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일부러 찾아온 겁니다.
축제의 계절 5월을 맞아 성북동에 펼쳐진 전통 제례 행사와 세계 음식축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만나보는 자리였습니다. C&M 뉴스 박용입니다.